네, 안녕하세요. 청신호티비 구독자 여러분. 이제는 어엿한 SH공사 엠씨로 거듭난 이병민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쉽지 않은 대결이 될 거라 예상이 되기는 해요. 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지지 않도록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래포터즈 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젊은이의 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스코트를 꺾겠습니다.
오.
근데 저도 아직 젊은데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작.
아! 어, 끝난 줄 알았네. 아, 이게 뭐야.
오케이, 스톱.
어.
레디, 액션.
혹시 들어본 적 있으세요?
<laughs>
반지 혹시 불편하시지 않아요?
오, 오, 오백, 오백.
오.
컷.
오케이. 그거 똑같은 것 같은데?
레디, 액션.
아, 자고 와도 되겠다. <laughs> 오, 오, 빨라, 빨라, 빨라. 삼십 초 더 드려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컷. 두 글자 차이로 병민주님이 이겼어요.
아.
병민주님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와.
쉽지 않네요. <laughs>
아까 뭐 젊은 피를 보여주겠다고.
다 본 것 같네요. <laughs>
감명깊게 읽은 책은 하나, 둘, 셋.
이뻐, 참 이쁘네요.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가방이 무거워 보여요.
어렸을 때 즐겨했던 놀이는?
안경 뭐예요?
본인의 종교는? 자, 이렇게 하면 승리가 한 명 박수 떨었어요. 야. 코로나가 끝나면 제일 가고 싶은 곳은?
옷 주세요.
본인이 제일 무서워하는 것은?
꽃이 예뻐요.
여자친구 있으세요?
우리 집이 망했어요.
아니, 여자친구 잠깐만. 오늘 방송에 출연하니까 어때요?
엄마 보고 싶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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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이렇게.
파이팅!
병민주님이 실제로 보니까 어때요?
오!
와, 얄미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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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경기만 더 이기면 되니까.
아, 악플 올라가네. 어.
바로 가도록 하죠.
어.
아, 재미, 재미보다 이기는 걸 선택하겠습니다.
래포터즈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와! 다음 승리도 우리 것.
액션.
열심히 하시. 끝나고 나서도 덜덜덜덜.
컷! 네, 리셋 누르신 것 같은데.
응?
액션.
천천히 해요, 천천히.
잠깐 쉬고 오세요.
컷! 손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리셋 버튼 누르신 병민 주임님이 이번 대결에서는 패배하게 되었습니다. 래포터즈의 승리입니다.
이게 낫지 않나?
시작!
청신호?
아니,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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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서로 때리려고만 하지 마.
어.
청신호? 청신호?
예.
어, 근데 아까는 이게 여기 뒤에 있었는데 갑자기 이게 앞으로 왔어요.
아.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공정한 승부를 위해서 받아들이죠.
오, 오.
청신호? 이게 낫지 않나? <laughs> 작전이었던 것 같은데?
아, 정확한데?
떨어뜨리는 거.
정확한데? 래포터즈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아,
와.
처음 두 경기를 내리 이겨서 쉽게 갈 줄 알았는데 말 그대로 젊음에 패배하지 않았나. <laughs> 체력적 문제가 심각했다. <laughs> 자기 반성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마스코트를 이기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역시 래포터즈 최고. <laughs> 운은 우리 것. <laughs> 래포터즈 화이팅!
청신호티비 파이팅!
컷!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하얗게 불태웠지만 이기지 못했다.